안녕하세요. 물건이 가장 많은 부동산 청용공인중개사 TV입니다. 물건에 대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 연락주세요. 대출 상담도 환영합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물건은 안산시 상록구 1동 현재 표시된 부분 인근 스리룸빌라 매매입니다. 호동초등학교 도보 11분 안산성호중학교 도보 12분 버스정류장 도보 2분 수인산업도로가 인접해 있어서 생활 편의가 좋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총 4층 중 3층입니다. 현 공실로 즉시 입주 가능합니다. 특월수리가 되어 있어서 손볼 곳이 없습니다. 거실이 공원 전망으로 채광이 좋습니다. 넓고 구조 좋은 3룸 빌라 매매입니다. 강추입니다. 보시면 마음에 들어 하실 겁니다. 빨리 보세요. 주방입니다. 주방 쪽에 통베란다입니다. 안방입니다. 안방 화장실입니다. 중간방입니다. 작은 방입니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저희 청영공인중개사 사무소는 한자리에서 10년 이상 영업중으로 언제나 친절상담 책임중개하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